할아버지의 화는 그 정도에 따라 다섯 단계로 나뉜다. 이 오 단계는 우리 집 식구들이 오랜 세월 동안 할아버지를 관찰하면서 분류한 것인데, 할아버지 화의 다섯 단계는 다음과 같다. 극소노, 소노, 중노, 대노, 극대노. 첫 단계인 극소노는 말 그대로 극히 작게 화가 나셨을 때를 말하는데 하루에도 수십 번씩 있다. 예를 들면
영삼아, 등 좀 긁어라.
아, 나중에요. 아싸, 아싸.
아, 빨리 가려워서 그래.
아, 지금 안 돼요. 아싸.
아, 그거 좀.
극소노일 때는 궁시렁거리시는 게 특징이다.
하여간 말이라고는 더럽게 안 들어 처먹어. 이 등 긁어주는 게 뭐가 그렇게 어려워?
이럴 때는 그냥 모른 척하고 있으면 잠시 후에 저절로 풀어지신다. 극소노의 다음 단계는 소노이다. 하루에 한두 번 있는데 아까와 같은 경우이다.
뭐야?
죄송해요. 제가 내일 드릴게요.
없으면 어떡해? 내일이 끝인데.
극소노보다 좀 더 화가 나신 상태로 이때 할아버지는 언성이 높아지시고 바로 풀리시지도 않는다. 이럴 땐 약간의 노력을 해야 되는데 애교와 함께 안마 같은 간단한 서비스나 약간의 먹을 것 정도면 풀리신다. 극소노와 소노의 경우는 아주 흔한 상황이고 그만큼 대처하기도 쉽다. 세 번째 단계는 중노이다. 보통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있는데
홍렬아! 홍렬아!
아버지.
어, 네가 그랬냐? 네가 그랬어?
뭐, 뭘요?
어, 제자한테 내 흉 봤어 네가?
에?
아, 네가 그랬다면서?
아이, 그건 저 최 여사님이 물어보길래.
이 자식이, 이 자식이 말이야.
이 단계부터 할아버지는 약간의 폭력을 쓰시며
네가 내 아들이냐? 네가 내 아들이야? 어? 세상에 말이야, 지 애비 욕하고 다니는 자식이 어딨어? 이 망할 놈의 자식아! 어? 어? 어?
또 좀처럼 화를 풀지 않으신다. 오만 원 정도의 용돈이나 선물을 드려야만 화가 풀리신다. 네 번째 단계 대노. 말 그대로 크게 화나신 경우로 일 년에 대여섯 번 정도밖에 볼 수 없는데 바로 며칠 전에 대노하신 일이 있었다.
아, 들고 있어.
며칠 전 대청소를 하면서 우리는 할아버지가 주워오셨던 지저분한 물건들을 같이 내다 버렸다.
어떤 놈이야? 어떤 놈이야? 어?
할아버지가 그것들을 발견하신 게 문제였다.
이리 나와! 어? 이걸 왜 버려? 왜, 왜, 왜?
이 대노 단계에서 할아버지는 물건들을 집히는 대로 던지신다. 대노 때 대처법은 일단 몸을 피하고 그리고 온천 여행이나 십만 원 정도의 용돈은 돼야 간신히 풀리신다. 그런데 불행하게도 삼십 분이 지나기 전에 아버지가 들어오셨다.
다녀왔습니다. 아, 아버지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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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, 이 자식아.
에?
야, 너, 야, 이 자식아. 들어와, 들어와.
아, 아버지 왜 이러세요? 아, 아버지 왜 이러세요?
들어와, 이놈.
대낮에 잡히면 무조건 회초리로 몹시 맞는다.